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서 겪을 수 있는 통증과 해결책에 대해서 발표를 할 2학년 1반 14번 안세진.
2학년 2반 6번 김종우입니다.
목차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증의 정의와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통증, 그리고 느낀 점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통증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증이란 실제 또는 잠재적인 신체 손상과 관련된 불쾌한 감각이나 감정적 경험을 의미합니다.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통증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근육통이 있는데요. 근육통이란 근육이 쑤시고 아픈 증상입니다. 근육통의 원인으로는 뛰거나 늘어나기, 과도한 근육 사용, 긴장과 스트레스, 평소에 전혀 운동하지 않다가 갑자기 운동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제 근육통을 풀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 근육통은요, 바르게 선 후 한쪽 팔을 앞으로 곧게 내밀어 준 후 반대편 손으로 손끝을 몸통 방향으로 천천히 당겨주면 팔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리 근육통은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채 왼쪽 다리 무릎을 구부리고 앞쪽에 위치하도록 자세를 잡습니다. 뒤에 위치한 오른쪽 다리를 곧게 펴고 발바닥을 지면에 닿도록 하여 바닥을 밀어주듯 힘을 줍니다. 그리고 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그 다음 목 근육통이 있는데요. 오른쪽 손을 왼쪽 귀 부분에 올려 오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이때 왼쪽 손을 턱에 얹어 진행 방향으로 밀어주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등 근육 통증은 바닥에 엎드려 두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린 뒤 배 밑에 베개를 깔아줍니다. 수건을 말아 이마 아래에 받쳐 머리가 고정되도록 해준 후 두 팔을 Y자 모양으로 벌려 위로 길게 뻗습니다. 엄지를 위로 향하게 한 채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려 5초에서 7초가량 유지하는 것을 총 10회 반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 통증으로는 두통이 있겠는데요. 두통이란 이마에서부터 관자놀이, 후두부, 뒷목 등을 포함하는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두통의 원인으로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스트레스, 피로 등이 있고, 요즘같이 코로나가 퍼지면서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하고 있는데 장시간 마스크 착용도 두통을 유발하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우선 냉찜질이 있는데요. 얼음팩을 뒷목에 30분 동안 문지르면 편두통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그 부위의 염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일시적일 수도 있지만 감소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온찜질이 그 다음으로 있는데요. 근육이 너무 팽팽해져 발생하는 긴장성 두통의 경우에는 온찜질을 통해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이완시킵니다. 완화시킵니다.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셔 목이나 얼굴 주위를 문질러 줌으로써 온찜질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을 맞는 방법이 있습니다. 침을 맞으면 피부 표면에 작은 바늘이 들어가게 되고 이때 바늘이 신경을 자극하고 이는 뇌로 전달되어 엔돌핀과 세로토닌 등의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을 유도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침술은 편두통과 긴장성 두통을 예방하거나 빈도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밝혀졌습니다.
예, 저는 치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치통이란 단 음식 또는 아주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 등을 먹을 때 치아에 통증이 오는 것을 말하는데, 보통 씹을 때 통증이 발생하며 잇몸이 붓고 역한 냄새, 분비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치통의 원인 질환으로는 치아 우식증, 치수염, 치아 파절, 매복치, 맹출장애, 치아 마모증 등이 있습니다. 치아 우식증은 치아 충전 치료로 치료를 할 수 있고요. 치수염, 치아 파절 등은 이제 신경 치료를 시행하고 치아 보호를 위해 더 씌우는 크라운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복치, 맹출장애는 염증이 있거나 이를 뽑게 될 경우 항생제를 복용하여 치료를 한다고 하고요. 치아 마모증은 불소 도포, 레진 필링을 시행하고 더 진행된 경우에는 신경치료나 발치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치통 발생 시 일반적인 대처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구강의 안쪽을 따뜻한 물로 씻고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 제거를 위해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진통제를 복용해야 하고 국소 마취제를 함유한 구강 청결제를 치아나 잇몸에 직접 발라 일시적으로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스피린이나 다른 진통제를 직접 잇몸에 바르는 경우 잇몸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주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치통을 막기 위해서는 애초에 썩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먼저 밥을 먹으면 3분 이내에, 산성 음식은 30분 후, 염기 음식은 보통 1시간 후 하루에 3번 3분 동안 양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을 헹굴 때는 적어도 10번 이상, 이거 그거 아시죠? 이거 10번 이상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겪어왔던 통증의 원인을 조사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평소 두통을 자주 겪어서 무엇이 원인일까 궁금했는데 이번 조사를 통해서 나의 두통의 원인이 스트레스와 피로 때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통증에 대해서 치료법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체육대회를 하고 나서 다리 근육통을 느꼈는데 치료법을 사용하고 나서 몸이 한결 풀리는 느낌을 받아서 정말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체육대회를 하고 나서 근육통을 겪은 친구들이 많을 텐데 이번 계기 교육을 통해 근육통을 한번 풀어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